206호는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되시고 환복하시고 11시 25분까지.
이야, 아주 멋지네.
이 자연에서 머물면서 오롯이 원장님의 철학과 건강 습관을 체화해야 풀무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김치볶음국수 준비해드렸습니다. 배추와 케일로 쌈밥을 만들어서 제공해드렸고요. 같이 곁들일 수 있도록 아귀살을 넣은 청국장 끓여드렸습니다.
사회 정의를 위해서라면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던 그는 양심이 시키는 대로 인생을 갈아엎었습니다.
본인께서 경제적인 사정이 좀 좋지 않으셨던 상황이었는데 평상시 딱 한 벌 갖고 계시던 양복을.
우리 친해요. 해가 없으면 그렇고.
풀무원은 사람과 자연의 공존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깎는 게 아니라 그 길 모양대로 유지하면서 건물을 잘 올려보자 라고 해서 지금 패시브 하우스의 모양이 나왔고요.
우와. 어.
이렇게 살짝 고민을 하게 되죠. 그래서 타협하는 게 분홍이.
소재를 넣도록 할 거고요. 간수 넣으신 후에 네, <laughs> 섞어주시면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잘하고 계세요. 를 만들 수 있는 액체를 그릇에 다 옮겨 담았습니다. 지금 나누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순두부에 꾹 하고 눌러줄 수 있도록. 아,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우리 이제 꾹 누르면 괜찮아요. 면봉까지 살살살살 가져와 주세요.
네. 네. 나 완전 오랜만이거든. <laughs> 사과 연습. 연습 게임.
딸 중에 우리 엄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엄마라 딸은 얼굴을 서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5초가 지났습니다. 엄마의 눈을 보고 그리고 딸의 눈을 봤을 때 전해지는 감정이 있었죠. 그리고 그 전에
하길 기도할게. 사랑해.
네. 마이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남 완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사랑해.
Good. 네, 뭐 어떤
그리고 들숨에 하나라고 마음 내고 날숨에 둘이라고 마음 냅니다.
이거 옷도 못 벗겠어.
엄청 세지?
싸구려 이거?
아니야. 싸구려면 뭐 어쩔 수 없다. 나는 약사한테 속은 거지.
산다는 건 그런 아니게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. 누구도 알 수 없는 걸.
응.
엄마 노랑이로 했네? 노랑이가 엄마 쭈란데 이게 안
괜찮다. 이런 게 재밌잖아. 하나, 둘, 셋. 또 다시 해봐. 하나, 둘, 셋 해보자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주 잘 나왔을 겁니다.
영상을 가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사용하셔서 지퍼백에 이름 적으셔가지고.
스테이풀무원.
마지막까지 해주시고.
<laughs> 저희 원래 풀무원이 가시는 길까지 편안하게 풀무원 상조. <laughs>
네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